화창한 어느 봄, 속초시 설악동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속초 설악동 숙박업소가 모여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은 정말 대한민국 사람 절반은 와서 묵었다고 할 정도로 정말 최고의 호황기를 누렸었죠. 하지만 아, 십여 년 전부터였을까요? 아, 인적이 끊기기 시작하더니 폐 모텔 건물이 나오는 등 정말 쇠퇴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봄 드디어 이 폐 모텔 건물이 멋진 예술 공간으로 탈바꿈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어, 과연 어떤 변신을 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속초시 설악동엔 대체 어떤 봄이 찾아온 걸까요? 인적 드물던 이곳에 모처럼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다들 뭔가 열심히 구경하고 있네요.
와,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뭐 매트리스부터 입구부터 범상치 않습니다. 야, 이게 너무 신기한데요? 뭐 저는 잘 <laughs> 이해가 되진 않겠지만 어떤 것들이 또 안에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신기해. 이야, 이게 뭐야?
얼핏 보면 이사가면서 버려진 가구인가 싶기도 하고 어질러진 물건처럼도 보이지만 다 사연이 있고 이유가 있는 전시작품입니다.
작년 서울에서 인연이 된 그 김상일 관장님의 소개로 이 전시 공간을 알게 됐고요. 어, 그 관장님이 폐가, 폐허가 된 곳에서도 현대미술을 할 수 있느냐라고 제안을 했었죠.
폐허가 된 곳을 예술공간으로 바로 이렇게 말이죠.
저 여기 이 공간은 사용하지 않은 지가 한 십몇 년이 넘은 폐허의 공간이었습니다. 에, 오히려 폐허의 공간이었기 때문에 그 공간에다가 예술작품을 넣자, 예술작품을 넣어서 이 공간을 살아내자, 예, 꽃을 피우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처음 와봤을 때는 사람이 살았던 공간인데 지금도 보다시피 순 자연, 식물들만 자라있고 곰팡이만 자라있던, 살았던 공간이었습니다. 거기에 인간의 숨결인 예술작품을 넣어서 인간과 자연이 만나는 그런 공간으로 꽃피게 하고 싶었다.
다소 무모한 도전, 하지만 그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예술의 꽃이 활짝 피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탈바꿈을 했습니다. 이 탈바꿈된 모습을 보니까 어떠세요?
많은 분들이 와서 마무리를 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전시의 마무리는 이 공간으로 찾아주시는 관객입니다. 관객이 들고 왔을 때 작품이 완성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어디 현대 미술 작가들의 상상의 놀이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강렬한 색감으로 단숨에 시선을 사로잡는 작품.
버려졌다는 과거의 기억은 어느새 봄눈처럼 사라져버리고 눈앞엔 멋진 갤러리 속 아름다운 예술이 펼쳐집니다. 이어지는 매혹적인 붉은 색감.
아, 저는 예, 이번에 어, 여기 대한공간에서 나의 숲이라는 작품으로 어, 이 공간과 만나게 된 작가 정규리입니다.
붉은 천 너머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궁금증을 자아내는데,
어, 제 작품은 어, 어, 빨간 천 작업인데요. 그 작품 빨간 천이 하나하나의 레이어로 돼 있고 또 그 레이어를 통해서 중첩되는 효과도 있고 또 이번에 특별히 제가 조명과 어, 바람과 그다음에 오브제를 통해서 어, 작업을 했습니다. 물론 깨끗하고 좋은 공간에 전시하는 것도 좋지만 이 폐건물이 갖고 있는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폐건물로 인해서 우리가 또 다른 감성을 불러일으키고 또 다른 작품의 세계를 펼칠 수 있는 욕심이 났기 때문에 많은 작가들이 다 참여해서 즐겁게 작업했다고 생각하고.
아니 이곳은 또 어딘가요? 오묘함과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가득한 방.
네, 여기 들어가서 이 층에 아주 깜깜한 공간에 있는 섬 거울이라는 작품을 한 김혜성입니다. 사실 여기 처음 왔을 때 이 공간이 우리 어렸을 때는 참 핫한 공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기뻐하고 노래하고 즐기고 놀고 했던 그런 공간이 이렇게 적막한 공간이 된 게 충격을 받았고요. 여기 들어와서는 그 하나하나의 추억이 깃든 침구라든지 화장대 그리고 베개.
작가의 시선엔 버릴 것이 없습니다. 추억이 녹아있는 물건이야말로 더할 나위 없는 오브제죠.
그리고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이 폐 모텔에 대한 작가들의 마음들이 인상적이었어요. 저하고 같은 동료 작가들이 와서 작업을 하는데 각기 이 모텔에서 받은 영감이 다르고 그걸로 해서 구성해 나가는 작품이 결국은 이 공간을 굉장히 인상 깊게 독창적인 공간으로 꾸미는 데 일조한 거에 대해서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환한 빛을 가득 머금은 또 다른 방. 제자리인 듯 제자리가 아닌 듯 독특한 설치 작품이네요.
아, 제 이름은 정문경이고요. 이, 이 방의 제목은 자기만의 방 이공육입니다. 제가 설치를 이렇게 고정되지 않게 흔들리는, 어, 여러 이런 형식으로 설치를 한 이유는, 어, 우리 삶이 늘 고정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우리 삶은 매 순간 변화합니다. 그런 삶의 모습을 닮아있는 작품.
그래서 오늘 이 순간에 과거에 대한 기록으로 이 자리에 있지만 우리의 과거는 어, 과거와 현재 또한 오지 않은 도래할 미래에 대한 그런 흐르는 모든 것들에 대한 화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 또한 범상치 않은데요. 길게 늘어진 다양한 실타래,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실을 따라가다 보면 그 끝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겠죠? 방안 가득 화려한 꽃들이 생명을 피웠습니다.
제 작품 제목은 화무십일홍이고요. 저는 자작나무와 어, 꽃, 돌, 강을 그리고 있는 장은주입니다. 호시절도 어, 영원하진 않나요. 어, 네. 어렵고 힘들고 서러운 날들도 언젠가는 지나가겠죠. 아, 저, 제가 여기 설악동 와서 작업을 하면서 폐 모텔에서 시작을 했죠. 그 설악동을 둘러보고 주민들도 만나고 하면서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이 어, 이곳 설악동에도 어, 많은 사람들이 다시 와서 어, 저희 현대미술과 함께 이 설악동에도 꽃을 피웠으면 좋겠다.
십인 십색이라고 했던가요? 같은 곳을 바라봐도 작가들의 손끝에서 나온 작품들은 모두 다 여러 갈래 이야기를 건넵니다.
아, 저는 조각을 전공을 했고요. 그래서 워낙 색채를 좋아하다 보니까 조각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임미라입니다.
조각 작품 속 여러 갈래 색깔은 설악의 봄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음, 여기가 원래 이제 제목이 큰 프로젝트 이름이 재탄생 설악의 봄이잖아요. 그래서 그 프로젝트 취지에 맞게 저도 여기에다가 뭔가 재탄생의 느낌으로 표현해 보려고 설치했습니다. 작품을 항상 할 때 뭔가 제 자신한테 위로 주는 느낌? 그 다음에 어떤 꿈과 희망을 전달하는 메시지를 많이 좀 담고 싶었는데 그걸 많은 사람들이 좀 공감을 해주셨거든요, 이때까지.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좀 즐겁게 뭔가 숨쉬는 공간이구나, 재미난 공간이구나, 그리고 아직은 이 설악이 살아있는 느낌이구나 하는 걸 좀, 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인적이 드물다고 버려진 공간이라고 죽은 공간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들 속에서 살아 숨쉬는 생명의 공간, 찾고 싶은 이야기가 넘쳐나는 공간이죠.
외면받던 공간과 땅과 가구들은 따뜻한 시선과 정성 어린 손길 아래 하나의 작품이 되고 사람들이 모여드는 사랑방으로 변신했습니다. 설악동에선 작가와 관객이 따로 없습니다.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을 마음껏 표현하는 시간을 선물해주죠. 위로와 희망의 옷을 입은 속초시 설악동의 봄날은 그렇게 예술을 앞세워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